자, 그런데 여기서 예언한 게 1995년에 예언한 게 페이스타임입니다. 얼굴 보면서 통화하는 거, 페이스타임을 95년에 예언을 했는데 이게 2010년에 현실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전화로 얼굴을 보면서 통화를 한다. 이거 예언을 해가지고 놀랐었고요. 또 1995년에 스마트워치를 예언을 했어요. 이게 2014년에 실제로 현실이 됐죠. 스마트워치. 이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왜 밖에서 동영상 찍는 유튜브 하는 분들이 많이 갖고 다니는 고프로라는 그 카메라 있잖아요. 이거 1994년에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2004년에 실제로 됐죠. 실제로 나타났습니다. 그때 심슨은 이렇게 모자에 달고 있는 고프로라는 카메라를 보여줬었거든요. 이것도 놀라워요. 그리고 2014년에는 FIFA 월드컵 주최 그 FIFA가 부정으로 얼룩졌다라는 걸 2014년에 예언을 했는데 2015년에 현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2014년 에피소드 보면 스캔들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이런 걸 보도를 하는 언론을 보여줬는데 실제로 이 에피소드 안에서 FIFA 회장 간부가 구속되는 <laughs> 뭐 이런 게 나왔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요, 97년에 에볼라 바이러스 미국에 지금 창궐한다, 창궐할 것이다. 이걸 예언을 했는데 이게 2014년에 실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Curious George and Ebola virus, 이볼라 바이러스 미국 안에 창궐한다 라는 거예요. 통상 이 심슨즈 에피소드는 제작을 시작한 후에 1년 뒤에 방영이 됩니다. 이게 더 놀랍죠? 1년 뒤에 방영될 것을 생각해서 컨텐츠를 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애니메이션 속에 실제로 일어나는 예언들이 많이 나오는 거, 이거 너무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이볼라 바이러스 이 얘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laughs> 일찍 이볼라 바이러스 얘기를 했지? 라는 거고, 또 2012년에는 그리스가 디폴트, 여기 보시면 Europe puts Greece on eBay, 유럽이 그리스를 이베이에다가 내놨다. 그리스 파산. 이걸 2012년에 예언을 했는데 실제로 2015년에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자막이 되게 웃겨요. Europe puts Greece on eBay. 유럽이 그리스를 이베이에다가 내놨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게 911 테러 관련해서 심슨 방송이 1997년에 있었습니다. 실제 이 테러는 2001년에 발생을 했죠. 여기서 이 심슨이 잡지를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 뉴욕까지 9달러로 갈 수 있나 뭐 이렇게 쓴 팜플렛입니다. 이 장면에 9이라고 돼, 9달러라고 돼 있는데 옆에 이렇게 건물 월드 트레이드 타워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911을 연상시킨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뉴욕까지 9달러로 갈 수 있나? 이 팜플렛인데 911을 예측을 한 건가? 너무 놀랍다 라는 거죠.
또 일론 머스크에 <laughs> 관련된 것도 있어요. 이것도 진짜 놀라운데요. 여기 보시면 이 Simpsonizer라고 해서 이렇게 차가 나오는데 이 차가 일론 머스크 테슬라가 만든 차랑 너무 비슷하죠? 너무나 비슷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이 차를 탔어요. 이 차를 타가지고 자, 이제 차를 시작을 하는데 Enter password라고 돼 있어요. 패스워드 치시오라고 차를 시작하려면 패스워드를 쳐야 되는데 패스워드가 뭔지 아세요? Musk rules, 머스크가 지배한다. 이게 패스워드예요. 진짜 이거 너무 놀랐어요. 패스워드가 Musk rules, 머스크가 지배한다. 와, 진짜 깜짝 놀랄 예언들을 심슨스가 하고 있습니다. 또 레이디 가가의 무대에 대해서도 예언을 했는데 이게 2012년에 예언을 했어요. 근데 2017년에 실제 현실이 됐습니다. 레이디 가가가 하늘에서 날아와서 불을 뿜으면서 공연하는 이 장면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날아와서 불 뿜고 있는 이건데 실제로 2017년에 레이디 가가가 하늘에서 날아오면서 거의 비슷하게 불을 뿜으면서 날아와서 공연을 했습니다. 이것도 진짜 놀랍죠. 그래서 어떻게 이런 예언을 미리 하지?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이 심슨스 제작을 하고 나서 그 에피소드는 한 1년 이후에야 방영이 된다는 그게 더 놀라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놀라운 예언을 했는데요. 디즈니사가 21세기 폭스 영화사를 매수한다 라는 예언을 1998년에 했습니다. 그런데 2017년에 이게 현실이 됐어요. 예언은 98년, 현실은 일어난 해는 2017년입니다. 실제로 2017년 12월에 디즈니가 520억 달러를 주고 21세기 폭스사 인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관련 에피소드를 보면요. 20th Century Fox라고 해놓고 여기 밑에 보시면 A Division of Walt Disney Company라고 돼 있어요. 월트 디즈니사 산하 이렇게 쓰여진 간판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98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작가들한테 물어봤대요. 어떻게 이런 걸 예언을 할 수 있었느냐 물어봤더니 작가팀에서는요, 뭐 기업 인수 자체는 흔히 있는 일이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데 어떻게 이렇게 콕 찍어서 20th Century Fox를 A Division of Walt Disney Company, Walt Disney Company 산하에 있는 Fox라고 딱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디즈니가 520억 달러 주고 Fox 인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월트 디즈니 컴퍼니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미디어 회사입니다. 이 안에 영화사도 많이 있고 뭐 텔레비전 방송국 등 여러 가지 branch들이 있죠. 그런데 팍스 스튜디오를 샀다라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예언이었습니다. 어떻게 이걸 예언했을까? 98년에 예언을 했는데 98년에 Division of Walt Disney Company, 월트 디즈니 소속 20th Century Fox. 진짜 놀랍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선거를 할 때 이 투표 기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faulty라고 표현을 했지만 약간 부정선거에 대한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2008년에 방영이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버락 오바마 선거를 할 때 버락 오바마를 찍으려고 하는데 존 맥케인에게 표가 간다는 식으로 이 에피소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머 심슨이 이 투표기계 속으로 들어간다 이런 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polling place 투표소에 갔는데 오바마에게 찍으려고 했는데 존 맥케인에게 표가 가? 이걸로 봐서는 이 제작진이 오바마 쪽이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그리고 진짜 놀라운 게 트럼프 대통령 당선을 2000년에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이 에피소드가 2000년에 방영이 됐는데 실제 트럼프 대통령 된 게 2016년이죠. 어떻게 16년 전에 이런 에피소드를 방영을 했을까요? 너무 놀랍습니다. 그래서 선거가 있을 때 이제 그때 당시 2000년이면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나온다 뭐 이런 것도 없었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된다는 걸 어떻게 이렇게 맞췄을까요? 그리고 이 장면을 보시면 이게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출마 선언하면서 이 트럼프 타워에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멜라니아 트럼프와 함께 내려오던 장면이 있었죠. 그걸 2000년에 심슨즈가 똑같이 그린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맞췄는지 그것도 16년 전에 트럼프 대통령 당선을 맞췄습니다. 이 장면이죠. 멜라니아 트럼프와 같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장면인데 아까 호머 심슨이 타고 내려오는 그 장면이랑 똑같죠? 자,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것은 이 심슨의 이 장면이 또 나왔다는 겁니다. 2015년에 예언이 나왔는데요. 트럼프 2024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방영이 됐어요. 2015년에 방영이 됐습니다. 트럼프 2024. 이거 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2024년에 당선된다라고 이걸 풀이하는 사람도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2024년에 출마한다 이렇게 풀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쪽인지는 2024년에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심슨스가 너무 놀라운, 진짜 어떻게 보면 소름 끼치는 예언을 딱딱 해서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이걸 보면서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다시 2022년과 2023년에 대해서 예언한 건 뭐였냐면요.
봐도 놀랍고요.
Inflation crisis, 인플레이션이 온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2022, 2023에 거대한 인플레이션으로 인류가 곤경에 처한다. 이걸 또 예언을 했었네요. 그리고 기름값이 올라간다 뭐 이런 예언도 했었고요. 그래서 아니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점점 더 듭니다. 그리고 2023년에 대해서 예언한 것 중에 너무 놀라운 게 이게 있어요.
Nuclear conflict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China. 중국과 미국 사이에 이 핵 문제를 가지고 충돌한다라는 예언이 있는 겁니다. Peking duck 이렇게 써놓고 중국과 미국이 nuclear conflict, 핵 문제로 대립한다. 이게 예언이 있네요. 그래서 백악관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뭐 트럼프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일들이 나오는데, 자, 이런 예언도 했습니다. 2023년에 Public Health and Safety, 공중보건 위기, 이걸 또 예언을 했었네요. 또 뭘 예언을 했나 봤더니 그 대체육이라고 하죠. 고기인데 고기가 아닌데 사실은 고기인 것처럼 느껴지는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방송된 에피소드 보면 이게 나와요. 새로운 버거가 나왔다라고 하면서 이제 줄을 서서 사람들이 사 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실제로 좀 특이하게 만든 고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소를 도축을 해서 이걸 뭐 다른 동물에게 먹여 가지고 또 거기서 나온 뭘 가지고 이렇게 햄버거처럼 만든다라는 건데요. 이 버거를 먹고 이 에피소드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이 버거를 먹은 사람들은 다 좀비가 되는 겁니다. 이거 진짜 황당무계한 <laughs> 에피소드이긴 한데요. 이 대체육 가공 소고기로 만든 햄버거를 먹은 사람들이 다 좀비가 돼서 뭐 서로 공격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유일하게 이 마을에서 이 아들 바트 심슨만 이 고기를 안 먹은 거예요. 이 햄버거를 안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좀비들이 바트 심슨 집으로 막 쳐들어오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요. 이거 진짜 황당한 얘기인데 바트 심슨이 목욕한 물을 마시면 좀비에서 벗어난다는 겁니다. 뭐 이런 황당무계한 설정이긴 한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 하면 이 대체육이라는 겁니다. 대체고기. 고기가 아닌데 고기처럼 만들어서 파는 거. 실제로 빌 게이츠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 대체육 그런 회사에다가 많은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콩으로 만든 소고기라든지 대체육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우유가 아닌데 우유처럼 파는 거 이건 또 나오고 있죠. 그래서 빌 게이츠가 여기 관련되어 있는데 이걸 예언을 했네요. 대체육이 나온다는 걸 아주 오래전에 예언을 한 겁니다. 좀비 얘기는 좀 황당하지만 뭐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crisis도, 우크라이나 위기도 예측을 했네요. 그래서 미국과 러시아가 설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유엔에서 설전을 벌이고 있는 러시아와 미국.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뭐 이런 것도 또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군인들이 나오고 또 탱크가 나오고 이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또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는 너무 정확한 예언을 해서 소름 끼친다고 해야 될까요? 일론 머스크가 만든 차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전기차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거 오래전에 나온 예언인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차가 비슷하지? 그리고 호머 심슨이 배에다가 안에 이제 로봇처럼 무슨 기계를 장착하고 있는 이런 장면도 나옵니다. 기계를 장착하게 된 호머 심슨. 그래서 여기 나오는 여러 종류의 차들이 지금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차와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차 이렇게 전기차로 지금 충전을 하고 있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테슬라라고 적혀 있어요. 테슬라라고 적혀 있고 King of World라고 적혀 있는 번호판을 달고 있습니다. 테슬라 King of the World라고 적혀 있고 여기 주유를 하고 충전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라고 또 적혀 있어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집인가요? 그래서 이런 예언들이 실제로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너무 흥미롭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도요. 자, 이제 joyride 간다고 하면서 이 차를 탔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스페이스X처럼 보이는 우주선이 또 심슨 가족의 집 안에 내립니다. 잔디밭에 딱 내렸는데 그 스페이스X처럼 보이는 이 로켓에서 내린 사람이 일론 머스크랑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진짜 일론 머스크 닮았어요. 이 사람이 그 우주선 안에서 딱 내린 겁니다. 그래서 뭐 심슨 가족과 얘기를 한다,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고요. 또 바트 심슨이 이제 차에 시승을 했는데 전기차 시동을 걸기 위해서 Enter password, 비밀번호를 쳐라 라고 나오는데 비밀번호가 Musk rules예요. 머스크가 지배한다. 이걸 쳤더니 차가 시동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 서 있는 이 사람도 머스크 비슷하지 않나요? 너무 닮았어요. 그래서 아니 이게 만화인데 어쩜 이렇게 비슷하지? 예언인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어쩌면 이렇게 생김새까지도 비슷한 일론 머스크를 예언을 할 수가 있죠? 아니 팔짱 끼고 있는 것도 비슷하네. 그래서 이 만화 보면 아니 도대체 얘들 어떻게 예언을 했지에서 나중에는 아니 얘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예언. 또 예언 중에 하나가요. 홀로그램으로 메일을 보낸다. 이게 2023년에 된다는 거예요. 홀로그램으로 메일을 보낸다. 그래서 메일을 받으면, 메일을 열면 홀로그램으로 사람이 직접 나와서 얘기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메일 도착. 열면 사람이 나와서 뭐라고 뭐라고 말을 전해주는 거죠. 그리고 baby translator가 여기 예언이 돼 있는데 아기들이 우는 그 소리를 듣고 뭐라고 말하는지 번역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기가 말하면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다는 거죠. 울면 우는 소리 듣고도 이게 무슨 소리인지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baby translator가 나온다는 건데요. 여러분 과연 가능할까요? 2023년에 이 baby translator 나올까요? 아니면 홀로그램으로 이 메일 보내는 이거 나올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가장 관심이 가는 게 2024년 트럼프라고 쓴 게 과연 무슨 뜻일까? 그리고 2028년에 이방카 트럼프라고 나오는 이건 무슨 뜻일까? 궁금합니다. 심슨 가족에서 나온 여러 가지 예언 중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게 2024년 대통령 누가 될 것이냐. 왜냐하면 2024 트럼프라는 그런 에피소드 있었거든요. 그리고 누가 첫 번째로 미국의 여성 대통령이 될 것이냐 라는 건데, 이런 에피소드들이 Bart to the Future 이 제목의 에피소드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 여성 대통령으로 첫 번째 당선이 될 것인가 라는 건데요. First female president는 과연 누구? 힐러리 클린턴일까? 힐러리 클린턴 2016년에 도전을 했다가 실패했죠. 자, 그러면 First President, female president 누구일까? 그런데 여기 보시면 딱 이방카 2028년 이게 나옵니다. 이방카. 그래서 과연 이 이방카 트럼프가 될까? 그러면 뭐 2024년 도널드 트럼프, 2028년 이방카 트럼프라는 얘기냐? 이거 너무 희한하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